매주 수요일과 목요일이 지나면 드라마 시청자들이 모이는 온라인 공간에는 긴장감이 돈다. 마치황야의 결투를 벌인 두 총잡이의 총구에서 총알이 발사된 후 누가 피를 흘리고 쓰러지는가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관람객들처럼 과연 스타캐스팅과 스타 작가의 승부 결과가 당연히 궁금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역시 드라마는 작가 노름이라는 불문율에서 이번 수목 대전의 승부도 벗어나지 않았다. 저는 드라마 작가로서 대단한 가치를 전달하고 싶다거나 온 국민을 눈물바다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해요. 제가 바라는 건 그냥 오늘 죽고 싶을 만큼 아무 희망이 없는 사람들, 자식들에게 전화 한 통 안 오는 외로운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런 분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는 거예요. 제 드라마를 기다리는 것, 그 자체가 그분들에게 삶의 낙이 된다면 제겐 더 없는 보람이죠. 위대하고 훌륭한 좋은 작품을 쓰는 분들은 따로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불행한 누군가가 죽으려고 하다가 이 드라마 내일 내용이 궁금해서 못 죽겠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드라마, 드라마를 통해 슬픔을 잊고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드라마를 쓰고 싶어요. 기존 로코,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예상할 수 있는 기대치를 산산이 무너뜨리는 데서 오는 쾌감. 그럼에도 일관된 권선징악의 통쾌함이 무엇보다 김순옥 작가가 가지고 있는 장기다.
억지스러운 상황 설정, 얽히고 설킨 인물 관계, 불륜, 출생의 비밀 등 자극적인 소재로 구성된다. 다음 사전은 막장은 우리나라 주말 아침 드라마의 주된 소재였다. 내용이 무슨 문제인가? 그저 아름다운 송혜교가 이쁜 옷을 입고 고운 립스틱을 바르고 나와서 설레면 당장 나도 가서 저렇게 단발로 잘라보다 싶은 마음이 드는 걸 말이다. 그런데 그 송혜교가 보면서 설레는 대상이 아줌마 같은 단발머리를 해도 청포도처럼 싱그러운 박보검이라니 가기도 힘든 쿠바의 풍광 아래서 구시댁과 친정, 전 남편, 그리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에 치여 자신을 돌아보기도 힘들던 차수현을 김진혁, 박보검 분, 이 위로해주더니 이젠 신입사원으로 들어와 라면 먹고 싶단 한마디에 대뜸 사람들의 시선 따위 아랑곳 없이 득달같이 라면을 끓여 대령해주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있겠는가? 시 문구로 상징되는 죽음. 주인공 차우경, 김선아 분, 과 감지헌, 이이경, 은 그 실마리를 쫓지만 드라마는 과연 이 모든 사건의 배후인 붉은 울음이 누구인가? 차우경의 눈앞에 자꾸 나타나서 사건을 인도하는 초록색 원피스를 입은 소녀가 누구인가를 발빠르게 추적하지 않는다. 대신 그 사건 속에서 헤매는 주인공에 집중한다. 그들을 통해 과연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아동학대 사건에서 당신들은, 즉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은 얼마나 자유로울 수 있는지를 묻는다. 그저 사건이 아니라 사건의 이면에 숨겨져 있는 사건을 만들어내는 또 다른 소외된 사람들, 그 소외를 방조하는 사회, 사람들에 대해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지라고 주문하는 드라마인 것이다.
아마도 시청률 면에서는 끝까지 고전을 면치 못할 테지만 최근 방영되고 있는 수목 드라마 중에선 좋은 드라마로 가장 오래 기억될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내용과 설정은 다르다. 매번 죽음의 기로에 놓이는 백진상, 강지환 분의 판타지적인 설정은 기존 오피스물과 다른 차별성을 띠고 있음을 알려준다. 막상 드라마를 보면 재미가 없는 것도 아니고 배우들이 연기를 못하는 것도 아님에도 마치 이전 드라마들의 재방송을 보는 느낌이라 시청자들의 사랑을 얻기엔 다소 부족하다.